출발합니다. 국산 오 등급 말들의 천사백 미터 경주 서울의 오경주 출발했습니다. 육 번 클림트 월드와 이 번 콩코드 코디가 조금 뒤처졌고 칠 번 알리페르가 좋은 출발을 보였습니다만 안쪽에서 삼 번 벌교 위수가 선행을 낚아챕니다. 삼 번 벌교 위수 안쪽에서 먼저 앞서 있고 육 번, 아, 칠 번 알리페르와 안쪽에서 일 번 블루인디, 이 번 콩코드 코디까지 네 마리가 안쪽에서 선두그룹, 그리고 바깥쪽에는 사 번 애플 스타일과 십 번 퍼플 신화가 따라붙습니다. 팔 번 엘리트 피스와 뒷선에는 십일 번 동강의 스타, 안쪽에 구 번 캡틴 라이즈와 오 번 선갤런트, 바깥쪽 육 번 클림트 월드까지 모습 보이는 가운데 선두는 삼 번 벌교 위수가 여전히 앞서 있고 칠 번 알리페르와 십 번 퍼플 신화까지 세 마리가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선두권 이끌고 있습니다. 삼 코너 빠져나오는 시점에서 일 번 블루인디가 안쪽에서 사 위로, 이 번 콩코드 코디가 오 위로, 사 번 애플 스타일이 육 위권 달리는 가운데 팔 번 앨리스 피스와 안쪽에 십일 번 동강의 스타, 구 번 캡틴 라이즈, 육 번 클림트 월드, 최하위권에 뒤처져 있는 오 번 썬갤런트까지 모습 보이면서 직선주로 모두 접어들었습니다. 칠 번 알리페르가 근소하게 선두 지킵니다만 안쪽에서 도약하는 이 번 콩코드 코디가 서서히 이 위까지 치고 나오면서 안쪽 선두 역전을 노리고 있습니다. 이 번 콩코드 코디와 최범현 기수 안쪽에서 역전에 성공하고 칠 번 알리페르는 이 위로 밀려나는 사이 바깥쪽 추입하는 두 마리, 사 번 애플 스타일과 팔 번 엘리트 피스 두 마리가 빠르게 치고 나옵니다. 이 번 콩코드 코디와 칠 번 알리페르를 위협하는 사 번 애플 스타일까지 이 번, 칠 번, 사 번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. 천사백 미터 국산 오 등급 경주, 결국 직선주로에서 선두로 올라섰던 이 번 콩코드 코디, 가장 많은 관심을 받았던 이 번 콩코드 코디가 역시 직선주로에서 안쪽 선두로 올라서면서 마지막까지 선두 지켰고 칠 번 알리페르와 사 번 애플스타.